안녕하세요. 소마테라피 박지영입니다. 오늘은 somatics 교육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을 위해서 somatherapy 교육이 다른 somatics 교육과 차별화되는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somatics를 배우려면 모두 다 somatherapy를 들어야 한다, 이런 류의 이야기는 아니고요. 시간을 이렇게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그리고 제 주변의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정보가 많이 부족한 상태, 그리고 경험이 많이 부족한 상태에 첫 번째 선택하는 교육의 만족도가 그리 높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교육을 선택할 땐 거의 자신의 감으로 이제 선택을 하죠. 그래서 이제 그 선택을 한 교육을 진행을 하다 보면 이제 광고 홍보된 보여지는 것과 실제 교육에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격차도 이제 실제로 경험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같은 것을 듣겠다고 온 사람들이 전해주는 여러 가지 정보들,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하고, 그래서 이제 교육 하나가 끝나고 나면 어떤 교육을 선택하는 게 좀 더 나을 것인가를 보는 눈이 조금씩 올라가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음 교육 선택, 다음 교육 선택들이 이제 조금씩 눈이 올라가면서 부족한 것들을 채워가는 이제 이런 수순을 밟게 되는데, somatics 교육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이런 단계이지 않을까 싶어요. Somatics에 대한 경험이 풍부해서 교육을 선택하는 눈이 안정적이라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교육을 선택하려고 하면 머리가 아마 지끈지끈하시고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거기다 이제 기간도 길고 가격도 다른 교육들에 비해서 조금 높기 때문에 그 혼란이 조금 더 좀 심할 텐데, 앞서서 이제 그런 선택을 해보고 그런 길을 걸어봤던 제가 그런 선택을 하는데 <laughs> 필요한 정보들 몇 가지를 조금 나누어 볼까 해요. 이제 그런 정보를 나누다 보니 somatherapy가 다른 somatics 교육과 어떤 차별화되는 특징이 있는가라는 이야기도 이제 나누게 될 거라서요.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들으시고 지난 시간 자신이 선택했던 학습은 어디에 가치를 두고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되돌아보시고 앞으로 어떤 부분을 좀 더 보완해야 할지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소마틱스의 모든 동작들은요, 명확한 생체역학적 원리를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100년 전쯤 고전 somatics 창시자들이 신체 기능학 전공자들은 아니었어요. 단지 자신의 몸이 불편한 게 왜 이럴까 해서 궁금증이 시작돼가지고 자기 탐험을 하다가 발견한 것을 method화한 것이 고전 somatics method의 시작이거든요. 그렇다고 이분들이 기능학을 완전히 배제하고 자신의 경험만으로 method를 구체화시킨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자기 몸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막 이리저리 움직여 보면서 이제 막 궁금한 것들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론서를 찾아보고 그렇게 교차 검증을 하는 작업을 실제로 하셨어요. 근데 단지 안타깝게도 그 이론이 창시자의 머릿속에서만 <laughs> 정리되어 있고 그것을 모르는 후대의 사람들이 참고해서 볼 만한 객관적으로 정리된 자료가 좀 부족한 현실이죠. 그래서 이것을 두고 몇몇의 사람들은 이론이 경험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교육한 거다라는 의견들이 있는데 저는 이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리해서 남기지만 않았을 뿐이지 창시자들은 method를 만드는 과정에서 자신의 주관적인 경험을 객관화된 이론과 연결해가지고 검증하는 과정을 살아계시는 동안 끊임없이 하셨고요. 그런 이야기를 자신의 교육 과정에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교육 과정에 구체적으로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포함시키기보다는 그러니까 너네도 이런 이런 책들을 함께 보면 좋을 거야 <laughs> 와 같은 코멘트로 그걸 대신하셨어요. 100년 전 교육들은요, 지금의 체계화된 교육보다는 약간 이 도제식 교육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대 somatics 교육도 그 영향을 그대로 물려받아가지고 좀 약간 이 도제식 교육 방식을 대부분 따르고 있는데, 저는 이 부분에서 좀 더 객관적인 이론과 실질적인 경험의 연결을 좀 병행하는 이 바뀐 교육 방식이 꼭 필요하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somatherapy 교육이 이것들을 반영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이 다른 이 전통적인 somatics 방식을 따르고 있는 교육들하고 가장 큰 차별화되는 점이 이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이미 스스로 이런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전문가들은요, 그 긴 교육을 이수하고 난 이후에도 교육 과정에서 부족했었던 이런 기능적 신체 원리에 대한 공부를 스스로 채워가고 있는 것이 이 현대 소마틱스계의 현실이기도 해요. 근데 이게 혼자 되는 사람이 있고 이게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사실 혼자 되는 거 되게 혼자 하는 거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래서 저는 교육과정 안에 이걸 모두 담았어요. 전체 교육과정 내내 이론과 경험의 교차 검증하는 과정을 포함시킨 거죠. 그것이 이제 소마테라피 교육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분석을 할 능력이 안 된다와 분석할 필요가 없다는 매우 다른 지향점을 가져요. 부족함을 인식을 하게 되면 배워서 발전이 가능하지만, 이 분석할 필요가 없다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게 되면 성장의 한계를 지어버리게 되죠. 소마틱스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을 하고 교육을 선택하셨으면 좋겠다는 의견입니다. 소마틱스 교육은요, 대부분 기본적으로 아직까지도 도제식 교육 방식을 따르고 있어요. 이 도제식 교육이 뭐냐면요, 숙련된 전문가가, 그러니까 스승 한 명이 이 비숙련된 학습자, 교육생에게 특정 기술이나 지식을 실제 작업 환경이나 작업 환경과 비슷한 환경에서 직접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걸 교육생들은 보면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도제식 교육은 경험 중심의 교육 방식이어야 하는 분야에서 좀 오랫동안 사용한 교육 방식이에요. 그런데 이 기초과학이라든지 아니면 과학적인 검증, 논거 이런 게 중요해지기 이전에 모든 분야의 교육은 다 이 도제식 교육 방식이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각 분야들마다 기초적인 이런 과학적인 연구라든지 실제 하는 것을 이론으로 검증해낸 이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체계화되기 시작하면서 도제식 교육 방식이 가지고 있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런 이제 이론들도 함께 이렇게 병합되면서 교육의 방식들이 오늘날에 좀 체계화된 방식으로 변모되어 온 이런 역사가 있거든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소마틱스는 이런 변화가 굉장히 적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많은 소마틱스 교육들이 많은 비중의 도제식 이 방식을 교육에 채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이 조금 보완된 교육이 꼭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소마테라피를 만들었고요. 이런 식으로 도제식 교육이 보완이 잘 되어서 현대식으로 체계화가 잘 되어 있는 대표적인 이 교육 방식이 의사를 만드는 교육 방식입니다. 고전적인 이 의사 교육 방식도 아주 옛날에는 도제식 교육 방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기초과학이 발달하면서 조금씩 점차 이 과학적인 사고가 이제 중요해지면서 해부학이나 생리학 같은 기초의학 과목이 정규교육에 들어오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이 이론 중심의 기초의학을 먼저 탄탄히 다지고 그 다음에 이제 병원으로 가가지고 임상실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윤리교육이라든지 이러면서 이제 의사가 배출이 되잖아요. 그래서 본과 4학년 때 대부분 이제 4년 동안 기초의학을 이론으로 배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병원 가서 실습을 하잖아요. 소마틱스 교육에서 이 본과 4학년에 해당되는 교육이 통으로 빠져 있어요. 거의 대부분의 고전 이 소마틱스 교육들이. 제가 들은 교육도 그랬고요. 그래서 이 옛날 고전 방식의 교육에서는 이 창시자분들이 기본적으로 이거는 알고 있겠지라는 걸 깔고 교육을 하셨고요. 그리고 모르면 이런 이런 책들 찾아서 나처럼 보면서 하게 되면 다 알게 될 거야. 이런 식으로 그냥 <laughs> 가르치셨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혼자서 이게 가능한 사람이 많지 않다 보니까 한 사람 한 사람씩 이제 거쳐서 후대에 온 이후에는 급기야 현대에는 그런 거 할 필요 없다라는 말까지 하는 전문가가 생길 정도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오도되어 가지고 전달되고 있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소마테라피가 다른 소마틱스 교육과 다른 차별화된 특징은 창시자가 살아있다는 겁니다. <laughs> 소마테라피의 창시자는 저 박지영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고전 소마틱스의 창시자들은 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제자, 그 제자의 제자, 그 제자의 제자의 제자가 그것을 이제 계승해가지고 전달하는 전달자 입장이죠. 그래서 창시자가 자신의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체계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창시자는 따로 있고 그것을 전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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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은 제자가 또 전하는 방식을 띠고 있는 것이 고전 소마틱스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도제식 교육의 이 많은 단점들에도 불구하고 이 도제식 교육의 장점이 뭐냐면요.
선생님과 교육생 간의 이 직접적인 피드백을 긴밀하게 주고받으면서 이 실시간으로 학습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전달자의 입장으로 교육을 진행을 하게 되면 이게 아무래도 창시자한테 이 질문하고 답을 듣는 것하고는 질적으로 조금 다른 현상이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제 이 제자의 제자, 제자의 제자, 제자의 제자한테 소마틱스를 배운 케이스인데, 제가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동기생들이 질문을 하게 되면 대답을 거의 해주시지 않고 그 질문에 또 다른 질문으로 받아서 다시 질문을 던지는 이런 형태의 교육이었어요. 그래서 한 2년쯤 흘렀을 때 질문을 또 다시 질문으로 되돌려 주길래 제가 좀 집요하게 질문을 했어요. 답이 듣고 싶다고. 그랬더니 마지막에 교육감독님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창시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답을 잘못해서 이 중간에 오해가 생길까봐 함부로 답하는 게 조금 꺼려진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somatics 교육 방식이 질문을 다시 되질문하는 것이 전통이 아니라 창시자가 아닌 전달자의 입장인 제자가 같은 이름의 창시자인 교육을 전달하기 때문에 현대의 고전해부학의 교육이, 고전 소마틱스의 교육이 이런 형태를 띠지 않았을까 하는 이해가 조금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전달자의 입장이 아니라 저의 이제 이 somatics method를 소마테라피라는 이름으로 창시를 했고, 그러다 보니 이 교육을 진행하면서 이 교육생들이 질문이 생겨서 질문을 하게 되면 이제 질문을 좀 더 긴밀하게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소마테라피 교육에서는 질문하는 시간이 매주 시작할 때 질문을 하고 시작해요. 어떤 날은 1시간 이상씩 질문과 답하는 것들이 막 이렇게 1시간 넘도록 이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질문을 조금 많이 하는 걸 교육생들에게 이렇게 좀 장려하는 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질문을 해야 이 교육생들이 어떤 상태인가를 제가 파악할 수 있고, 그래서 교육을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도 실시간으로 이 사람들에게 맞춰줄 수 있거든요. 이게 도제식 교육 방식에서 굉장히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론적인 학습의 균형이 깨지면 기술이나 절차만 익히게 되고 그 근본적인 이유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게 돼요. 소마틱스에 있어서 예를 들어보면 이제 이 원리 이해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도제식 방식으로 전통적인 방식으로만 이제 교육을 들으면 이 배운 선생님의 수업을 모방해가지고 수업을 전달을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준비한 수업을 전달은 할 수는 있는데 그 참여하는 클래스의 사람들의 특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유기적으로 대처하는 능력이 조금 떨어진다든지 뭐 이렇게 개인적인 상태에 따라 맞춤 수업을 지속하기 힘들게 된다든지 뭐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준비한 수업을 전달은 하지만 이 사람들이 이걸 잘 따라가고 있는지 어쩌는지를 볼 줄 알아야 뭐 이렇게 수업의 방식도 실시간으로 조금씩 그 사람들에게 맞춰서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또 배우고 익히는 과정에서 이론적 논리가 부족하게 되면 잘못된 방식으로 이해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상태를 스스로 점검을 할 수도 없게 되죠. 그래서 많은 학문의 장에서 이게 흔하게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오죽하면 오늘날의 대부분의 학문이 오해의 결과라는 말도 나올 정도로요. 전달자를 많이 거치면 거칠수록 중심 이론이 없으면 나중엔 처음에 의도한 이런 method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결과의 이 학문이 마치 그것인 것처럼 계승되고 있는 현상은 현대에도 곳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보완해서 더 좀 이렇게 발전된 이 전문가가 되려면 학습자 개인이 좀 스승의 의존도를 서서히 낮추면서 자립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중심 이론에 대한 원리 이해가 필요하죠. 그것은 실습이나 도제식 교육 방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네, 기초과학과 이론과 실습을 연결시켜서 볼 수 있는 눈이 꼭 필요해요. somatherapy 교육이 다른 somatics 교육과 다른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객관적인 이론과 실제 하는 경험이 일관되게 양방향일 수 있을 때 학문의 신뢰성이 조금 높아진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야 또 앞으로 계속 나아갈 동력이 생긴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서 교육을 만들었고, 이론 없이 실습만 하거나 실습 없이 이론만 배우면 불완전한 학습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나 이 복잡계의 영역인 인간의 움직임에 대한 학문은 이런 여러 가지 교차 검증으로 교육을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좀 완전한 상태의 교육이 좀 되는 것 같아요. Somatics가 약간 주관적인 경험이 좀 중요한 학문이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학습 과정과 변화를 조금 명확하게 인식하고 공유도 하고 이런 객관적인 이론과의 연결을 좀 바탕으로 해가지고 논리적인 근거를 마련하는 요런 것들이 사실 전통 소마틱스에서는 매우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somatherapy 교육에서 담고 있어요. Somatics를 공부하다가 이런 점이 명확하지 않아서 계속 공부를 이어가지 못하는 분들 꽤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근거가 명확한 체계인 이 somatics 학습이 내가 추구하는 것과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somatherapy 교육과 잘 맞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주제에서 아주 약간 벗어나긴 하지만 비슷한 맥락에서요. 지금까지 제가 직접 다양한 교육을 선택해서 수강하기도 하고 또 교육을 진행하면서 교육생들에게 하나의 공통된 패턴을 발견하게 됐는데요. 교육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태도가 시간이 지나면서 두 부류로 굉장히 뚜렷하게 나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부류는요, 수료증 취득이 가장 큰 목적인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학습, 그 자체가 목적인 사람들. 이렇게 둘로 나뉘어요. 대부분 처음에는 이 두 가지 목적을 모두 가지고 교육에 참여해요. 누구나. 그런데 교육이 진행될수록 이 앎이라는 것이 꽤 많은 노력과 끈기가 필요하다는 걸 이제 실감을 하게 되면 이것을 당연한 과정으로 여기고 묵묵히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 이게 힘드니까 그냥 과정 마치고 수료증 받아서 이력서에 한 줄 장식해야겠다로 이제 선회하는 선택을 하는 분들로 나뉜다는 거예요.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안타깝게도 수료에 더 큰 목적을 두는 사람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예외 없이 공통적이에요. 성공한 사람들이 하는 말 중에 지금 이 이야기와 비슷한 맥락이 있는데요. 세상은 경쟁 사회가 아니다 라는 말입니다. 결국 끝까지 하는 사람은 몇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하기만 하면 그 분야의 대체 불가 원탑이 될 수 있어요. 끝까지 하는 사람들한테는 치열한 경쟁이라는 개념이 사실상 없는 거예요. 하다 보면 옆에 아무도 없거든요. 근데 저도 이 말에 굉장히 동감합니다.
하다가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고 머무르는 걸 선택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그 단계에 이제 복작복작 모여 있으니까 세상이 치열한 경쟁 사회라고 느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진짜 제대로 알 때까지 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이만하면 예전에 나보다 주변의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성장을 했다. 혹은 이 정도만 가지고도 전문가 행세하고 사는 데는 지장 없겠다. 와 같은 자기 타협에 머물러요. 생각해보세요. 오늘 내가 그만둬도 내일 당장 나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고만고만한데 멈춘 사람들이 널리고 널렸는데 과연 누가 나를 특별하게 대우를 해줄까요? 그죠? <laughs> 이만하면 됐다는 지점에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사람, 또 이걸 지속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에는 대체불가한 전문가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환영받고 대우받는 사람이 되는 거죠. somatherapy 교육은 바로 이런 사람들을 위한 교육이에요. 단지 자격증, 이력이 아니라 실질적인 실력을 키울 수 있는 교육을 찾고 있는 분이라면, 정말 알미 목적인 사람이라면 알고 싶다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면 제가 아는 모든 걸 내어드리면서 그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저희 하반기 7월 달부터 전문가 과정 1단계가 시작이 돼요. 저희 요 영상 아래 더보기에다가 정보 올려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 눌러서 정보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